다음은 이준석 당대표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특검 왜 거부하는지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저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이재명 후보에 대한, 이재명 지사에 대한 도덕적 기대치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화천대유와 관련된 이 대장동 건을 보면서 또 하나가 더해졌습니다. 이런 이재명 지사의 무능에 대해서도 이제 더 이상 국민들은 기대할 바가 없습니다. 본인이 설계자를 자처하고 치적 중에 하나로 광고했던 이 대장동 개발, 공공이익을 많이 환수했다고 하지만 사실 그보다 몇 배나 많은 이익을 성남시장의 비호 아래 몇 천만 원, 몇억 원 투자한 세력이 가져간 이 사건, 이거는 이재명 후보에게 큰 딜레마일 것입니다. 무능이냐 부패냐, 아니면 국민들이 의심한 대로 둘 다냐. 저는 압수수색을 하면 당장 드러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은, 수사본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저 며칠만 넘기면 된다는 그런 생각이라면은 나중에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어제, 그제 민주당의 양심 있는 의원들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이상민 의원께서 처음 끊어주신 테이프, 그리고 설훈 의원께서 보태주시던 그런 힘, 거기에 더해서 저는 정의를 바라는 민주당 내 의원들의 움직임이 들불처럼 일어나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헛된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민주당의 대권주자 박용진 후보, 이낙연 후보, 정말 실망입니다. 특히 이낙연 후보, 어제 이낙연 후보 측에서는 특검을 향한 움직임에 동참해달라는 저희 국민의힘의 간절한 호소를 이간질로 치부했습니다. 만약 정의의 편에 서라는 것이 이간질이라고 한다면은 이천십육 년에 새누리당 의원들에게 국정조사와 특검에 동참해달라고 호소하던 당신들의 움직임은 그러면 이간질이었던 것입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스스로 과거의 행정을 부정하고 내로남불의 길에 빠지는 그런 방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민주당에게 이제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인사들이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이제는 경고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이 국정조사 특검을 막아세운다면은 여러분의 앞길에는 어둠밖에 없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 어둠의 길을 가지 말고 국민들이 바라는 밝은 길로 가기를 권유하겠습니다. 그리고 갈수록 우리 투쟁의 강도는 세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국회를 벗어나서 도보투쟁으로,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피켓 시위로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결국에 당신들은 이 특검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민심이 저희와 함께하고 있고 바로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의 힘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고합니다.